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가 공개되었어요. 저와 빠르게 알아보아요. 아네트 테마극장이 종료되어 이벤트 재화를 더 이상 획득할 수 없으니 필요한 만큼 모아주세요. 드림랜드도 종료되어 아네트 테두리가 필요한 교주님들은 드림랜드 백만 점을 넘겨주세요. 아네트와 특별 픽업 사도 모집이 종료되어 승급과 어사이드를 생각 중인 교주님들은 이번 픽업에 뽑아주세요. 스펙타클 카드 뽑기도 종료되어 장난감 망원경이 필요한 교주님들은 십오 퍼센트로 확률이 높을 때 뽑아주세요. 여름 휴가 사복 패키지와 로비 패키지 판매가 종료되어 업데이트 이후에는 할인 없이 낮게 구매만 가능해요. 차원 대충돌이 종료되어 참여만 해도 천엘리프를 받으니 잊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세계수 굴착기지도 종료되어 잊지 않으셨는지 확인해주세요. 리얼 감사 쿠폰이에요. 팔월 삼일까지 입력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입력해주세요. 로네 시장 테마극장이 개봉되어 총 팔 화 구성의 스토리로 보너스 사도는 다음과 같아요. 로네가 시장 후보로 나와서 안심이 되네요. 이벤트 상점은 평소와 같으며 시장 로네 피규어와 버튼을 획득할 수 있어요. 로네 시장의 도시 경영이 시작되어 테마극장 스테이지 진행도에 따라 건물을 지을 수 있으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드림랜드는 팔월 칠일 업데이트 이후 플레이할 수 있어요. 로네 시장 픽업이 시작되어 로네는 우울, 딜러, 물리, 중열이에요. 모집 이벤트도 진행하며 백 회 모집의 포스터를 획득할 수 있어요. 로네 시장 스킬은 다음과 같아요. 로네 어사이드가 추가되었어요. 예상대로 돈가스가 어사이드로 나왔네요. 로네의 사복이에요. 사복도 귀엽게 잘 나왔네요. 스페셜 픽업 선택 모집이 시작되어 원하는 영원살이를 선택해 영 점 육 퍼센트의 확률로 획득할 수 있어요. 한번 선택한 영원살이는 변경할 수 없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이번 스펙타클 카드 뽑기는 용광검이에요. 용광검이 필요한 교주님들은 십오 퍼센트로 확률이 높을 때 뽑아주세요. 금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진행하는 무럭무럭 파워 타워 콘텐츠를 개최해요. 교주님과 상대방이 번갈아가며 사도 타워를 쌓아 올리며 떨어지는 순간 패배하는 방식이에요. 시즌마다 특별 주민이 있으니 잘 이용해서 승리해요. 팔월 출석 체크는 캐시가 담당하네요. 이십일 일 출석에 삼성 모집권을 획득하며 이후 출석에는 납을 두 개 획득할 수 있어요. 팔월 트릭컬 패스예요. 수영장 사복을 입은 사도들의 프로필과 피규어를 획득할 수 있어요. 클로에 꼬까옷 사복 패스를 판매해요. 팔월 십사일 업데이트 전까지 이 주간 진행해요. 신규 펫인 식빵덕이에요. 로네 방 패키지예요. 평일 농장이 요정 왕국에서 수인 마을로 변경돼요. 이번에 로네와 클로에 사복도 잘 어울리게 출시되었네요. 이번에 예고된 신규 수영복 사복들은 언제 출시될지 기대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